두 번째 영상입니다. 자, 예산 과정과 편성에 대한 건데, 자, 두 번째 영상에서는 자, 과정, 예산 과정에 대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백사십오 쪽부터 백칠십구 쪽까지의 이야기인데요. 자, 이게 과거에 이제 제가 대-, 학생 때 수업을 받았을 때는 이 부분이 굉장히 뭐 중요하다고 했었는데, 이제 이걸 지금 제가 돌이켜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예산 과정에 직접 참여하는 사람이 아니라고 한다면 이거를 뭐 이렇게 너무 열심히 배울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한국의 예산 과정은 일단 행정부, 정부가 예산안을 편, 예산안을 편성을 해서 국회에 보내면 국회에서 그걸 가지고 심의 의결을 하죠. 자, 심의 의결을 해서 마지막에 본회의에서 예산이 성립되면 그걸 다시 행정부로 보내서 행정부는 그 결정된 것을 가지고 일 년 동안 집행을 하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결산회계검사가 나오는데, 여러분 결산회계검사는 이런 겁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도에 심의 의결된 예산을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에 우리가 집행하고 있어요. 이게 집행이 연말까지 완전히 끝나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결산회계검사는 이천이십오 년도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산 과정은 총 주기가 삼 년 걸리는 거죠. 자, 편성하고 심의 의결을 하고 그 다음 연도에 집행을 하고 집행한 다음 연도에 결산 회계검사를 한다는 거. 그래서 예산의 주기는 삼 년이다라는 거 꼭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예산은 고도의 정치적 성격과 합리적 분석이 동시에 포함된 결과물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이게 그 예산은 아무래도 그 경제성 분석, 이게 흔히 말해서 우리가 들인 돈에 비해서 나오는 게 얼마인지를 봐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게 이제 합리적 분석이고, 그리고 이제 예산, 그 고도의 정치적 성격이라는 것은, 자, 이게 아무래도 우리나라는 그 국회의원과 지방의회 의원이 각자의 지역구에서 대표로 선출된 분들이기 때문에 이분들의 의견을 예, 절대로 예, 무시할 수가 없죠. 그리고 각 지역의 사정을 사실 가장 정확하게 아는 사람이 선출직 의원입니다. 그거는 국회의원과 지방의원, 지방의회 의원 모두 마찬가지인데, 이게 내가 그 동네에서 오래 살았다고 하더라도 그 동네에 관심이 없을, 그 내가 사는 동네에 관심이 없을 수도 있잖아요. 자, 그런데 이제 선출직, 자, 공, 자, 선출된, 예, 정치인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좋든 싫든 자기 동네의 사정을 정확하게 알아야 되거든요. 일단 누가 물어봤을 때 즉, 즉 바로 즉시 답변을 해줄 수 있을 정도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 동네에 필요한 돈이 얼마인지를 잘 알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고도의 정치적 성격과 경제적, 합리적 분석이 동시에 포함 결, 동시에 포함된 결과물이 바로 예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삼 번입니다. 자, 회계연도 독립의 원칙인데, 자, 각 회계연도, 자, 이천이십사 년도의 회계연도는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이죠. 각 회계연도의 경비는 그 해에 거두어들인 세입으로 예, 충당해야 된다는 게 바로 회계연도 독립의 원칙입니다. 즉, 그 해에 버-, 거, 거, 그 거둔 돈으로 그 해에 예, 다 충당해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런데 이제 예외가 있죠. 이월. 자, 못 쓴 돈을, 아니, 남는 돈이죠. 남는 돈을 이제 넘겨준다라는 게 이월이고요. 세계잉여금이라는 거는, 자, 잉여금이라는 건 남는 돈이라는 건데, 이게 세계라는 게 그 우리가 회계 편성에서 이렇게 구분되어 있을 때를 세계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뭐 거의 그럴 일이 없겠지만, 세입, 자, 세금이 더 들어왔다, 초과 세입이다 그러면은 돈이 남는 거죠. 그게 바로 세계잉여금이라 그러는 거고, 그 다음에 원래 돈을 쓰기로 돼 있었는데 불용, 못 썼다. 그래서 넘어가는 경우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이제 코로나가 갑자기 이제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코로나 뭐 생길 줄 알았나요? 예산, 예산 계획을 다 잡아놨는데 갑자기 코로나 때문에 모이지도 못하고 공연도 못하고 하니까 어떻게 돼요? 그 돈을 뭐 쓰려면 쓸 수도 있었겠지만 이제 불용 처리할 수밖에 없는 것들도 있잖아요. 특히나 사람이 모여야만 어떤 사업비를 쓸 수 있는 경우는 이제 불용할 수밖에 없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바로 세계잉여금이라 그럽니다. 자, 그리고 이제 교과서에 조상충용, 좀 이게 어려운 한자들인데, 자, 조상이라는 건 일찍이라는 뜻, 일찍이라는 뜻이고, 충용은 보충해서 쓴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조상충용이라는 얘기는 다음 연도의 세입을 미리 당겨 쓴다는 얘기이고, 이게 바로 조상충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오 년도에 그 써야 될 돈을 이천이십사 년에 미리 당겨 쓰는 경우를 얘기합니다. 이제 대, 근데 대체적으로 회계연도 독립의 원칙을 지켜야 되는 경우가 많고요. 가급적이면 그 불용을 안 하는 게 담당 공무원 입장에서도 편하고, 그리고 회계 담당 공무원 입장에서도 그 가능하면 불용하지 말라는 형태로 이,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사 번입니다. 정부는 회계연도 구십 일 전까지, 자, 국회, 행정부는 회계연도 구십 일 전까지, 자, 국회에 예산안을 제출을 해야 되고, 국회는 자, 삼십 일 전까지 이를 의결해야 된다. 이건 헌법에 나와 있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공무원 시험을 공부하실 분들이라면 지금 여기 구십 일 전까지, 삼십 일 전까지 이런 단어를 외워두시는 게 나중에 문제 나오면 바로 맞춰야 되니까요. 요거는 외워두셔야 되는 거고요. 자, 현재 상향적 편성과 하향적 편성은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되는 거죠. 그러니까 상향적 편성은 위, 아래에서 편성해서 위로 올라간다는 거고, 하향적, 하향적 편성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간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수준에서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치적 변수, 자, 선거가 큰 변수고요. 사건, 사고가 큰 변수고, 때에 따라서는 정치권에서 이제 크게 대립하는 것들, 뭐 돈을 줘야 된다, 말아야 된다, 이런 것들이요. 이게 바로 정치적 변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모두 다 이제 예산에 뭘 담을 수 있는지 없는지도 마찬가지로 고민을 해야 되는 거고요. 자, 마찬가지로 지방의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동네에서 굉장히 쟁점이 되는 사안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뭐 대표적인 게 뭐 그 뭐 신호등 설치, 횡단보도 설치, 그 다음에 지하철역을 어느 쪽으로 조금 더 이렇게 더 끌어와야 되는지, 버스 정류장이 여기 있으면 좋은지 저기 있으면 좋은지, 그 다음에 뭐 최근에 아무래도 건강, 그리고 반려동물에 대한 그 관심이 높아지는 가운데 뭐 반려동물 놀이터를 만들자. 자, 놀이터 만들려면 돈이 들어가야 되죠. 자, 그리고 반려동물에 대한 시설을 뭐 이렇게 공원마다 만들어줘야 돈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자, 이런 것들도 다 나름대로 지역 정치에서 그 나타날 수 있는 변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영상 같은 경우는 그 예산 편성의 어떤 편성의 과정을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 그 이제 다음번 같은 경우는 이제 마찬가지로 예산의 과정인데 좀 더 정치적인 성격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두 번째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